얘도 별표 치고 영. 실수가 아닌 복소수, 복소수. 예? Z 더하기 오메가 바가 영이래. 그러니까 오메가 바가 뭐야? 마이너스 Z야. 그럼 여기서 내가 식을 얻어내야 돼. 그럼 오메가는 뭐야? 오메가가 뭐야? 저런다니까요. 허수래요, 이게? 아니죠. 실수래요? 아니죠. 실수가 아닌 복소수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Z 바라고 써야 된다고. 알겠어? 그러면 기역 오메가 빼기 Z bar, 오메가 더하기 Z bar가, 자, 오메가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Z bar야. 그럼 마이너스 Z bar 마이너스 이제트 bar 이렇게 되지. 실수야 아니야? 실수 아니죠? 실수 아니죠? 자, Z 더하기 오메가, 오메가가 마이너스 Z bar라 그랬으니까 Z 오메가 대신에 마이너스 Z bar 켤레끼리 빼면 뭐 남아요? A 더하기 비아이에서 지난번에 했는데 A 빼기 비아이를 빼면 뭐가 남죠? 이비아이가 남죠. 그지? 그럼 이비아이에다가 i를 곱하면 뭐가 남아요? 마이너스 이비만 남으니까 얘는 뭐야? 실수지. 그러니까 이건 실수야. 디귿 Z랑 오메가 bar, Z랑 오메가 바가 뭐라고? 마이너스 Z지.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Z제곱이지. 이건 실수라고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이것도 안 돼. 그럼 얘는요? 오메가 마이너스 Z bar분의 Z bar. 약분하니까 마일이지. 실수 맞아 안 맞아? 맞지? 이거는 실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다음 삼십팔 번 갑니다. 지운다. 얘가 뭘 갖는다고요?
네.
중근을 갖는데 A고 B고 싹 다 C인 거야, 그지? 맞아요? 그래서 사분의 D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뒤에 있는 거 전부 다 빼야 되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맞잖아. A제곱 이에이비 B제곱 빼기 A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계산하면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사라지고 몇 에이비야? 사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삼에이비니까 뭐죠? 에이비 플러스 오에이 더하기 삼비 플러스 이는 영이지. 그지? 근데 이게 에이비가 뭐라고요? 정수래. 그리고 에이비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이래. 그러니까 이것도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시험 범위인 학교는 덕수뿐이야. 엄밀히 말을 하면. 근데 시작은 그냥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갖는 거니까 판별식에서 왔지. 그러니까 우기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어떻게 그런 소리가 나냐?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난 거 아니야 지금? 허리에서? 문자가 몇 개죠? 문자가 몇 개냐고요? 두 개야. 근데 식은 몇 개야? 그걸 우리 무슨 식이라 그래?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어. 문자가 두 개면 식도 몇 개여야지 값을 알 수 있지? 두 개여야 돼.
두 개.
그래서 연립을 하는 거잖아. 강한법을 쓰면 어떻게 하든. 그래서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으면 이걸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 그래요. 부정방정식이라는 거는 해가 많은 걸 얘기를 해. 해가 많아. 근데 에이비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조건을 걸었어. 그럼 어떻게 푼다고 했었지, 아가씨?
네.
제곱 제곱.
안 돼. 그건 실수인데. 인수분해 알았어요? 인수분해. 곱의 형태로 묶어야 돼. 뭐라고요? 곱의 형태로 묶어. 그럼 어떻게 묶어? 요거 두 개를 A로 묶어. 그럼 뭐 나와? B 더하기 오 나오지?
네.
그럼 이 뒤에 있는 B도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오케이? 그럼 몇이 생겼니? 십오가 생겼지? 그럼 여기다 똑같이 십오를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B 더하기 오가 공통이니까 앞엔 A 더하기 삼만 남고 그거의 곱이 몇이 돼버려요? 세연아 다 듣고 써. 십삼이지? 근데 정수래. 둘이 곱해서 정수가 십삼이야. 그럼 뭐밖에 없음? 일, 십삼, 십삼, 일. 또 있잖아요. 정수라고요. 정수.
아, 마일.
마일, 마십삼, 마십삼, 마일 이렇게 있지? 맞지? 그럼 봐. A 더하기 삼이 일이면 A는 뭐야?
마, 마이.
A, 마이. B 더하기 오가 십삼이면 B는 팔.
팔.
A 더하기 삼이 십삼이면 A는 십.
칠.
B는
사.
A 더하기 삼이 마일이면 A는 마사.
사.
B 더하기 오가 마이너스 삼, B는 마이너스 십팔.
십사.
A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십삼, A는 마이너스 십삼.
마십일.
B 더하기 오가 마일이면 A는, B는
마육.
마육. 근데 뭐 물어봤니? A, B에 뭐 물어봤어? 아, 뭐 물어봤냐고! 곱, 곱, 곱. 그럼 곱 중에 제일 큰 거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겠지. 이거 몇이야? 칠십이 나오고 얘 몇이에요? 칠십팔인가요? 그죠? 그럼 얘가 제일 큰 거네. 알겠냐고.
영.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여러 가지 방정식 저 뒤에 나오는 부정방정식에 속하는 건데 문제가 시작을 뭘로 했으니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 뭐라고 따질 수가 없는 거라고. 실제로 나왔었고요. 알겠어요? 그러면 시험 범위가 아닌데 냈다는 거는 뭐 하기 때문에 냈다는 거야? 틀리라고 낸 거라고. 틀리라고. 오케이?
그니까 친구들 쓰고 있는데 멍 때리고 있잖아. 이씨. 설명할 때는 설명을 잘 들어야지. 여기에다 새겨야 되는 거니까. 알겠어요? 일곱 시 사십 분에 나가는 차 타고 가.
네. 쌤이 시험 안 봐요?
열나는 거 같은데 쟤? 지금 당장 보내야 돼 원래는.
괜찮아.
본인 오시라고 할 거야? 아니면 지금 바로 가든지 삼십구 번 풀고 난 다음에. 아니 왜 한번 걸렸다가 그게 계속 안 낫는 거지?
아니, 어제 한번 심해졌다가 아침은 괜찮은데.
아휴. 지운다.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거는 뭐를 먼저 구하라고 했었었어요?
됐어요.
쉬운데. 복소수에서 인수분해하라는 거는 뭐를 먼저 구하라고 했었었냐고.
네.
해. 그래서 대입하잖아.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 사칠에 이십팔, 그지?
네.
그럼 사분의 마이너스 팔 풀마루트 십이 아이지. 맞아요? 대답을 했마.
네.
맞아요?
네.
와, 대답 끝까지 안 하네. 씨. 이거지?
네.
네? 그러니까 하나씩 부호 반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삼 아이랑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쓰는 거라고, 인정? 아, 대답 좀 해!
인정.
근데 제곱의 계수가 몇이야?
사.
사를 여기다 곱해야지. 그지?
네.
그지? 그리고 얘도 분모가 이고 얘도 분모가 이니까 사이좋게 몇씩 나눠 가지면 돼? 이씨. 여기다 여기 이 곱하니까 이엑스 마마 뿔 마뿔, 그지? 또 이 곱하니까 이 마마 뿔 마마 뿔 이렇게 된 거라고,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A가 뭐예요? 이. 얘가 B면 얘가 C고 얘가 B면 얘가 C인데 상관없지? 다 더하면 몇이야? 사. 그래서 몇이야? 됐죠? 됐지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숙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요. 스텝 이가 오십구에서 몇 쪽까지지? 육십구지? 그것만 해. 스텝 이만. 오십구에서 육십구야. 아이고. 인수분해 공부하고 계시고요.
아, 여기 안 건드렸어. 가요?
음, 챙겨 가와.
아.